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은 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1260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요 촛대 두 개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에 아비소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그 큰 도시의 넓은 거리에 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입니다. 여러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 두 예언자의 시체를 볼 것이며 그 시체가 무덤에 안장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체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은 이 두 예언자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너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바로 그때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10분의 1이 무너졌는데 그 지진으로 사람이 7,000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둘째 재난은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셋째 재난이 곧 닥칠 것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습니다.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주님은 요한계시록 10장에서 요한에게 말씀을 먹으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전해야 하겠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에서는 바로 그 전하는 증인의 사명에 대하여 주님이 계속 요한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증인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먼저 요한에게 하늘의 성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성전과 제단을 다 재어보라고, 정확하게 재어보라고 하시면서 그 성전 안에서 예배드리는 자의 수도 다 세어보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왜 요한에게 그렇게 하셨는가 하면, 이 땅의 교회는 위기를 당한다 하더라도, 때때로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교회의 원형인 하늘의 성전이 이미 있다는 사실을 요한에게 보여줌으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일일이 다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지켜보려고 또 어떻든지 교회가 무너지지 않게 해야 되겠다고 노력하는 것은 정말 바보 같은 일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교회가 잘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리가 진짜 신경 써야 할 일, 오직 우리가 신경 써야 할 일이 있다면 그 하늘에 있는 성전 원형인 그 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정결하고 그리고 거룩한 교회인가? 그게 우리가 신경 쓸 모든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자신도 뭘 먹을까 뭘 입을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그 걱정하고 살아야 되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먹고 입고 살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걱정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렇게 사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근데 주님이 요한에게 그 성전을 다 측량하게 하시면서 성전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 바깥들은 이방 사람들에게 내어주었다는 겁니다. 그 말의 의미는 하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분명히 있지만 이 땅에 있는 교회는 영적인 미혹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가 진짜 교회인지, 어떤 성도가 참 성도인지 알기 어려운 때를 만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바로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 교회는 진짜 정말 주님의 그 교회일까? 저 성도는 정말 구원받은 그 성도일까? 지금은 혼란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 것은 이런 일이 어느 기간 동안에만 되도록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겁니다. 성전 바깥들이 이방 사람들에게 그렇게 내어주신 것이 3년 6개월 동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3년 6개월은 상징적인 수라 그저 하나님이 어느 정하신 기한 동안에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정신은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영적으로 대단히 혼미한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는 정말 참교회요, 진정한 성도로서 서야 합니다. 누가 그런 사람인가? 누가 그런 교회인가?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두 증인을 요한에게 보여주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두 증인은 영적으로 대단히 혼란스러운 때 진정한 교회 그리고 참 성도를 말하는 겁니다. 진정한 교회와 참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게 되면 우리에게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까지 어떤 자도 그를 해하거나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기독교 역사를 쭉 살펴보면 교회와 복음은 수없이 공격을 받았고 또 멸시와 박해를 받았지만 교회를 핍박하던 자들이 다 꺾어졌습니다. 여전히 교회는 든든히 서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의 권능을 주실 것이라. 그래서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성령 받은 사람은 이미 다 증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성령 받은 사람입니까? 만약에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정말 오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증인입니다. 여러분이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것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증인이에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마음은 지옥에 가는 영혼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됩니까? 지옥에 간 자들을 구원해 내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좀 더 풍요한 삶, 건강한 삶, 그런 걸 주시기를 원하셨다면 굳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지옥에 갈 자를 구원해야 하겠기 때문에 그 모든 죄값을 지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마음은 지옥에 갈 영혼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도 똑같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신 주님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옥에 갈 자를 구원할 것인가? 그러니까 성령을 모시고 사는 성도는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기 위하여 우리가 증인이 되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 엄청난 십자가의 복음을 누가 전해줄 것입니까? 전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누가 믿을 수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지금 마음을 활짝 열고 갈급한 마음으로 복음을 들려주기를 갈망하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유명한 교회 목사님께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어느 아주 세련된 여인이 목사님의 책을 들고 와서 사인을 해주기를 부탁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펜을 꺼내서 사인을 하려고 하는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그런데 저는 그리스도인은 아닙니다 그러더래요. 아니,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목사님의 책을 구입해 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목사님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 있나요? 그랬더니 그 여인이 너무 당황해하면서 목사님에게 와서 귓속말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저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을 몰라요. 교회 나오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을 누구도 자기에게 가르쳐주거나 전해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사인을 하다가 말고 그 여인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였습니다. 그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습니다. 정말 증인이 누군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줄 자가 누군가? 기다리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 증인이 되도록 부름을 받은 겁니다. 성령께서 오셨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증인이 되려면 각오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증인이 사명을 감당할 때까지는 그를 해할 자가 없습니다. 그에게는 큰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명이 다하고 나면, 그러면 마귀가 그 증인을 죽입니다. 그리고 큰 길거리에 그 시체를 내버립니다. 누구도 그 시체를 수습해서 장례를 치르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다들 모여서 그걸 보고 즐거워하면서 기뻐하면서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파티를 엽니다. 왜? 증인들 때문에 그동안 너무 괴로움을 당했기 때문에. 회개를 선포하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신 것을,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전해줄 때 그들이 너무 괴로웠기 때문에 그 증인을 정말 죽이고 싶었는데 죽일 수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들이 고통스러워하다가 마귀가 증인을 비참하게 죽이는 걸 보고 그렇게 기뻐한 거죠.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교회는 항상 이렇게 무서운 고난을 당했습니다. 증인은 이 각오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증인에게는 고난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영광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 증인이 죽어서 큰 길거리에 그 시체가 그냥 내던져지고 사람들은 오고 가면서 보며 그걸 보고 깔깔대고 웃고 그리고 즐거워하고 있는 정말 수치스럽고 비참한 처지에 빠졌다가 3일 반 만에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그걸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예수님처럼 승천에 올라갑니다. 원수들이 그걸 다 보았습니다. 증인이기 때문에 받는 말할 수 없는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똑같이 믿으시는데 그렇게 증인된 자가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걸 보고 박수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이 고난의 흔적을 가진 그런 증인으로 영광을 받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결단해야 하는 겁니다.
부활의 증인이 승천할 때 그때 이 땅에는 지진이 일어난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7,000명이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성의 10분의 1이 무너지고, 여기도 7,000명이 상징적인 수입니다. 많다는 뜻이죠. 그때 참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제는 하나님의 재앙의 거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증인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다가 비참하게 죽었다가 다시 부활 승천하는 이런 순간에 그걸 보고 그때서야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이 있더라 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고난을 감수하고 증인되기를 원하실까요? 바로 이런 사람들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의 본심은 심판에 있지 않습니다. 어떻든지 마지막 한 사람이라도 회개할 자를 회개시키고 구원하려고 하심인 거죠. 우리가 끝까지 고난을 당하더라도 증인으로 서 있어 줘야 될 이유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립니다. 무서운 재앙이 이제 시작이 되죠. 근데 다음 주일에 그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14절에 보면 둘째 재난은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셋째 재난이 곧 닥칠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말씀이, 이 무서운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주님은 요한에게 맨 마지막에 그 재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있을, 맨 마지막에 있을 일을 미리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15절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주제입니다. 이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가 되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고 우리 주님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이 모든 심판과 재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요한에게 이것을 먼저 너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무서운 재앙이 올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미혹과 유혹이 온다 하더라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도 이 눈이 뜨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때 24장로가 아멘 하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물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자들에게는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습니다. 회개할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끝입니다. 18절 하반절에 이제는 죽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때가 왔습니다. 주님의 종 예언자들과 성도들과 작은 사람이든 큰 사람이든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가 왔습니다. 그때가 옵니다. 이제는 상 받고 멸망당하는 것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상 받고 멸망당하는 제3의 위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마지막 때에 상 받을 자가 아니라면 그러면 멸망당할 자의 부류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멸망당할 자가 아니라면 그러면 여러분은 상 받는 자일 뿐입니다. 절대로 그 중간에는 없습니다. 제 마음에 애통함이 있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음에 애통함이 있었어요. 이 설교를 듣고 그렇구나, 내가 고난을 감수하고라도 이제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결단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지금 이 자리에 그냥 오늘도 설교를 한번 들은 것, 그냥 설교 들은 것으로 충분해. 여전히 그저 세상 편안하게 그저 재미있는 거 찾아서 맛있는 거 찾아 먹고 그렇게 사는 생활을 여전히 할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둘로 쫙 갈라지는 거 아십니까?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제 힘으로는 여러분 모두를 다 증인되게 세울 수 없습니다. 그건 성령께서 하시는. 그래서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둘밖에 없어요. 상 받을 자가 되든 멸망당할 자가 되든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눈이 분명히 뜨여야 합니다. 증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자기도 보지 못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증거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요한에게 다시 한번 그 하늘에 있는 성전을 보여주십니다. 19절에 그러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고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주님이 왜 계속 요한에게 하늘을 계속 보여주는 걸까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여기서 일어나는 일 때문에 혼란에 빠지고 그리고 미혹을 받고 믿음 잃어버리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이 꿈꾸지도 상상도 못했던 그런 정말 찬란하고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우리가 매일 뉴스를 들을 때마다 정말 듣기 싫고 그리고 마음이 아픈 온갖 더럽고 추악한 뉴스들이 그때는 다 끝납니다. 눈물, 고통, 미움, 싸움 다 끝납니다. 정의와 사랑, 평화가 온 땅에 가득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송아지와 사자가 함께 뒹굴며 어린아이가 뱀의 굴에 손을 집어넣어도 아무런 해가 없는 세상이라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쳐도 조금도 아깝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삼층천을 보았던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유익하던 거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나면 이 세상에서 유익한 것은 배설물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성도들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마음의 소원은 세상밖에 없습니다. 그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되고 잘 살기만을 바랍니다. 온종일 그 생각만 하고 삽니다. 이것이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자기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의 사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아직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증인을 원합니다. 이제는 말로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정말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사람, 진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으면 보여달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당신 교회는 진짜 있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런 사람 나도 보지 못했습니다. 나도 참 보고 싶습니다. 그런 심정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생각을 바꾸세요. 내가 그 증인의 첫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내 주변에 본 적이 없어요. 정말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주님과 온전히 연합된 사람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첫사람이 되면 되죠. 주님, 제가 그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여기 있음을 보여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소원이 되지 않으면 주님이 어떻게 응답해 주십니까? 우리는 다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증인이 받을 영광을 보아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아야 합니다. 제가 담임 목사로 처음 부임했을 때, 그때 교회가 굉장히 영적으로 정체되어져 있었습니다. 역사는 오래되었는데 새 가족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일 예배 후에 전 교인들이 축호 전도를 나가자 그랬습니다. 장로님, 권사님들이 조장이 되고 그리고 교인들이 다 따라 나가서 주일 예배 후에는 온 동네 다니면서 전도하고 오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느 참 곱게 생기신 여자 권사님 한 분이 찾아오셔서 살려달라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까지 이렇게 노방전도하는 사람 보면 두드러기가 나는 체질이었대요. 그게 너무 보기 싫어서. 근데 오늘은 자기가 주 예수를 믿으라 띠를 띠고 전도를 나가야 되니 자기는 그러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오늘 저는 좀 빼달라. 얼굴이 곱다고 믿음도 고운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중에도 전도는 너무 힘들어, 그것만큼은 너무 어려워, 그거는 못할 것 같아, 혹시 그러신 분 있습니까? 그 자체가 한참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어찌 성령을 받은 사람이 그런 생각으로 살게 말이 아니잖아요. 주님은 여러분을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공산주의가 한때 이 지구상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그때 한 번은 설교 중에 공산주의자 청년의 편지를 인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 편지는 그 공산주의에 빠진 청년이 자기 애인에게 헤어지자고 하면서 쓴 편지의 일부입니다. 그 편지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 공산주의자들은 사망률이 높다. 총에 맞고 교수형을 당하고 조롱당하고 직업을 잃는다. 우리 중 상당한 퍼센트는 이미 죽었거나 감옥에 갇혀 있다. 우리는 대부분 가난하게 살고 있다. 우리는 좋은 집, 좋은 자동차를 가질 여유도 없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시간, 모든 재산, 모든 재능을 아낌없이 당을 위해 바친다. 사람들은 우리를 가리켜 광신자라고 부른다. 그렇다, 우리는 광신자다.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의 목적, 세계 공산화를 위한 삶이다. 내가 죽도록 갈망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공산주의가 실현된 세상이다. 그것은 이제 내 삶이요, 내 사업이요, 내 종교요, 내 취미요, 내 연인이요, 내 아내요, 내 애인이요, 내 빵이요, 내 고기다.
나는 낮에 그 일을 하고 밤에는 그것을 꿈꾼다. 나에게 이제 이 비전을 떠나서 다른 어떤 인생도 우정도 사랑도 대화도 존재할 수 없다. 나는 이 이상을 위해 감옥에 갇힐 준비가 되어 있고 필요하다면 사형대에 갈 준비가 되어 있다. 완전 거짓 이데올로기죠. 그런데 한때는 이 공산주의에 이렇게 빠진 청년들이, 지성인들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역사 동안 온 세상이 엄청난 고통을 겪었잖아요. 우리의 사명을 공산주의에 비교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정말 괴롭지만, 우리가 진짜 정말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인가 하는 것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기도 합니다. 공산주의자만 못해가지고는 어떻게 구원받은 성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성찬은 증인된 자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의 성찬입니다. 증인이 바로 예수님과 연합한 자의 삶을 사는 자니까 성찬 때마다 증인은 새 힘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한 몸이 된 것, 주님의 살을 먹고 마시는 일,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왕이 되신 것, 그 은혜가 이 성찬 속에 있습니다. 증인 되신 분들이 받는 성찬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증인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받는 성찬이 되기를 원합니다.